매력은 키가 백팔십사 인분보다 백육십팔 인분이 더 있었고요. 키가 작아도 또는 못생겨도 매력남이 될 수 있는 방법 세 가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이성으로 느껴지지 않아. 아직 확신이 없는 것 같아. 등등 이런 이야기를 좋아하는 여자한테 들으면 나는 안 되는 건가? 이번 생의 연애는 글렀나? 같은 각종 부정적인 생각들이 들 수 있죠. 이런 생각들과 함께 내가 못생겨서 또는 키가 작아서 매력이 없는 건가? 라며 오로지 외모적인 부분만 탓할 수 있고요. 그렇지만 외모나 키를 바꾸는 데는 한계가 있잖아요. 그리고 좋아하는 이성과 안 되는 데는 꼭 외모나 키 때문만이 아닐 수 있거든요. 분명 외적인 매력뿐만 아니라 내적인 매력도 존재하고요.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키가 작아도 또는 못생겨도 매력남이 될 수 있는 방법 세 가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궁금한 점 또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첫 번째는 쉬울 것 같고 별다른 게 없어 보이지만 은근 어려운 자신감이죠. 자신감 있는 당당한 자신의 모습을 보이면 되는데 그게 쉽지가 않은 거죠. 상대방 앞에 서면 자꾸 위축되고요. 물론 자신감이 없는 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죠. 그러는 첫 번째 이유는 자신이 좋아하니까 자꾸 떨리고 잘 보여야 될 것 같고 실수하면 안 될 것 같고 같은 생각에서일 수 있어요. 사실 좋아하지 않으면 이렇게 안 떨릴 거잖아요. 내가 좋아하니까 떨리는 거잖아요. 그럴 때는 나는 좋아하는 여자 앞이 아니라 그냥 아는 사람 앞이다 라고 생각하고 행동해 보세요. 그러면 오히려 어색하지 않고 덜 긴장해서 훨씬 더 매력 있어 보일 거예요. 두 번째는 이전에 자꾸 거절당한 경험들 때문에 자신감이 없을 수 있죠. 물론 자꾸 거절당하면 자신감이 없을 수 있죠. 이렇게 해도 또 그때처럼 그러는 게 아닐까? 나를 더 싫어하면 어떡하지? 등등. 그렇지만 예전의 일은 예전의 일이잖아요. 사실 예전의 그분과 지금의 분은 분명 다르고요. 자신이 틀린 게 아니라 예전의 그분과 맞지 않는 것일 수 있거든요. 그러니 과거에 실패했던 경험을 떠올리기보다는 자신의 장점 떠올리며 나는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고 행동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세 번째는 자신이 너무 좋아하다 보니 상대방을 너무나도 과대평가해서 자신감이 떨어질 수 있죠. 사실 객관적으로 그렇게 차이가 난다고 보기 힘든데 자신 혼자서 과대평가할 수 있죠. 상대방이 너무 좋으니까 단점은 안 보이고 장점만 보이니까 말이죠. 그러니 본인이 과대평가하는 건 아닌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설령 객관적으로 누가 봐도 상대방이 더 뛰어나다고 하더라도 자신이 이런 부분 때문에 위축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사실 상대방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크게 느끼지 않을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이런 부분 생각하지 않고 당당하게 자신의 매력 어필하면 오히려 그 자체만으로도 더 멋있어 보이고 자신이 부족한 부분이 떠오르지 않을 수 있고요. 그렇다 보니 자신의 매력보다 훨씬 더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고요. 그런데 아닌데 그러는 척을 하는 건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솔직히 아닌데 그러는 척 하는 거 여러분도 보이지 않나요? 오히려 더 못나 보이고 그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그러는 척을 하는 게 문제고요. 그리고 허세 부리지 않는 다른 부분도 결국 그러는 척 하는 건 아닐까? 라고 상대방이 의심할 수 있고요.
허세 부리는 건 오히려 도움이 안 되죠. 두 번째는 무조건적으로 잘해주지 마세요. 직진하는 거. 상대방도 자신에 대한 확신이 있으면 좋아하죠. 그만큼 확신을 주니깐요. 그렇지만 상대방은 확신이 없는데 무조건 직진하는 거 아니죠. 어쩌면 이기적으로 보일 수 있거든요. 상대방 감정은 상관없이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니깐요. 또한 무조건적으로 잘해주면 상대방은 자신을 이성으로 생각하기보다는 호구로 생각해서 오히려 이용할 수 있고요. 그리고 분명 긴장감 필요할 수 있는데 이런 긴장감은 하나도 느껴지지 않고요. 그리고 잘해주는 걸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고요. 원래 그런 사람인가 보다 라는 생각까지 들 수 있고요. 그리고 누가 봐도 상대방이 무례한 행동할 때 아닌 건 확실히 아니라고 말씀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세 번째는 키가 백육십팔이어도 얼굴이 못생겨도 자신의 매력은 분명 있어요. 그러니 이런 매력 꼭 찾았으면 좋겠어요. 키 작고 외모가 별로여도 목소리가 좋은 게 매력일 수 있고요. 또는 나는 키는 작아도 근육이 있어라고 할 수 있죠. 키 백육십 후반에 뛰어난 외모가 아닌데도 자신은 노래 연습해서 작은 키와 외모를 극복할 거라고 이야기하셨던 분도 있었고요. 자신의 장점을 찾아야 그만큼 자신감도 더 생기고 더 자신의 매력을 어필할 수 있고요. 그러니 꼭 자신의 장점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백육십팔의 평범한 외모인 분과 백팔십사의 뛰어난 외모 가진 분, 두 분 다 예전에 만나본 적이 있었거든요. 참고로 저는 스물여섯 살 때 체형검진 기준 백육십일입니다. 솔직히 백육십팔인 분이 더 편하게 해주었고 내적인 매력은 키가 백팔십사인 분보다 백육십팔인 분이 더 있었고요. 상대방과 안 돼도 계속 봐야 해서 나는 모든 게 조심스럽고 망설여진다라고 이야기하실 분들 계실 것 같은데요. 애초에 이런 생각을 하는 것 자체가 내가 상대방에게 다가가는 게 두렵고 무서우니 다가가지 않으려는 핑계를 만드는 것일 수 있고요. 그리고 설령 상대방과 잘 안 되고도 계속 봐야 한다고 하더라도 자신이니까 크게 느끼는 거지 상대방이나 다른 사람은 그렇게 크게 느끼지 않을 수 있거든요. 그러니 이런 부분 너무 두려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자신의 매력 한 번도 보여주지 않으면 후회하지 않을까요? 그러니 좋아하는 상대방에게 매력 보여주세요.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사연 신청은 카톡 또는 댓글로 부탁드려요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.